안녕하세요. 석재유통의 중심 엘케이테크입니다. 저희는 오천 평 야적장에서 경계석 재고 상시 일만 개 이상 보유한 경계석 전문 업체입니다. 경계석 자재 납품 기준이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. 현장에서 가장 많이 문의 주시는 경계석 자재 선택 기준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경계석은 보차도 분리, 공원 조경, 아파트 단지 경계처럼 현장의 선을 정리하고 안전을 확보하는 데 사용되는 기본 자재입니다. 그래서 디자인보다 먼저 규격과 마감 선택이 중요한 자재입니다. 직선 구간은 일반 규격 경계석으로 충분하지만 곡선 구간은 반드시 아가공된 경계석이 필요합니다. 이 부분을 고려하지 않고 직선 자재로 발주하게 되면 현장에서 줄눈이 벌어지거나 라인이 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발주 전에 아각 범위와 곡선 길이는 자재 납품 단계에서 꼭 협의하셔야 합니다. 경계석 마감은 보통 기본 절단면, B컷, 라운드 마감과 미끄럼 방지용 버너 잔다듬 마감으로 나뉩니다. 특히 보행자 동선이 있는 구간은 모서리 마감 선택 여부와 미끄럼 방지 여부가 중요합니다. 이 부분은 시공 문제가 아니라 자재 가공 단계에서 결정되는 요소입니다. 경계석은 단순해 보이지만 수량 계산, 곡선 비율, 그리고 파손 여유분까지 고려해야 현장에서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. 특히 경계석 곡선 영 점 오 알, 이 점 오 알 가공은 외경 칠백팔십오로 가공돼서 길이가 일반 직선에 비해 짧기 때문에 염두에서 여유있게 주문해야 합니다. 그래서 시공사와 협의할 부분과 자재 납품 단계에서 정리해야 할 부분을 구분해서 준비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경계석은 시공보다 먼저 자재 선택이 결과를 좌우하는 품목입니다. 규격, 곡선 아가공, 납품 일정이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